어느 날 한국에서 평범한 대학생인 민주는 여름 방학을 맞아 시골에 있는 외할머니 댁에 머물기로 했다. 어린 시절의 추억이 가득한 그곳에서 잠시 도시의 바쁜 생활을 벗어나고 싶었던 것이다. 시골 마을은 평화롭고 한적했으며 민주는 매일 공기가 맑은 아침에 일어나 산책을 하곤 했다. 어느 날 저녁, 민주는 낮의 더위로 인해 밤 공기가 무척 시원하게 느껴져 늦은 밤 외출을 하기로 마음먹었다. 그는 할머니에게 산책을 다녀오겠다고 말하고 마을 뒷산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산책로는 예전부터 다니던 길이라 익숙했고 달빛 덕분에 어둡지 않아서 별다른 걱정 없이 걷기 시작했다. 시간이 조금 지나자 주변의 풀벌레 소리만 들릴 뿐 민주는 주변이 너무도 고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조금 기분이 이상했지만 깊게 생각하지 않기로 했다. 그때 갑자기 뒤에서 민준아 하는 할머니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놀라서 돌아봤지만 아무도 없었다. 그는 자신이 잘못 들었나 싶어 다시 걷기 시작했다. 그러자 이번에는 좀 더 가까운 거리에서 또렷하게 민준아 하는 소리가 들렸다. 이번에는 놀라서 다시 주위를 둘러봤지만 역시 아무것도 없었다. 이상한 기분에 휩싸인 민주는 할머니가 걱정하실까봐 마을로 돌아가기로 했다. 발걸음을 서두르는데 어릴 때 친구들과 함께 놀던 폐가가 눈에 들어왔다. 오래되어 허물어질 듯 위태로워 보였던 집은 민준에게 항상 신비로운 장소였다. 순간 호기심이 생겼지만 이상한 목소리에 대한 불안감이 더 컸기 때문에 일단 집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할머니가 반갑게 맞아주셨고 민주는 불안감을 잊기 위해 서둘러 잠자리에 들었다. 하지만 쉽게 잠들지 못했고 쾅쾅거리는 심장 소리가 밤새 그를 괴롭혔다. 다음 날 아침 민주는 어젯밤의 일을 할머니께 말씀드렸다. 할머니는 놀라시며 옛날 이야기를 꺼내셨다. 수십 년 전에 그 마을에서 가족이 모두 사라져 미스터리로 남은 사건이 있었다는 것이다. 그 집이 바로 그 가족이 살던 곳이었고 이후로 그 집에서 아이의 목소리가 간혹 들린다고 했다. 그 이야기를 들은 민주는 섬뜩한 기분을 감출 수 없었다. 며칠 후 민주는 용기를 내어 낮에 그 집을 다시 찾았다. 대낮이라 겁낼 것이 없다며 스스로를 다독였다. 폐가에 도착했을 때 그는 창문이 깨진 채 방치된 거실에서 쪽지를 하나 발견했다. 쪽지에는 우린 여기 있어요. 모두 함께 라고 적혀 있었다. 글씨는 어린아이의 것이었다. 민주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집으로 뛰어 돌아왔다. 그 일이 있고 나서 그는 더 이상 그 집 근처에도 가지 않았고 할머니 댁을 떠날 때까지 다시는 밤 산책을 하지 않았다. 그는 방학이 끝나고 도시로 돌아왔고 그날의 경험을 농담처럼 친구들에게 이야기했지만 때때로 그 폐가와 쪽지가 떠올라 소름이 돋곤 했다.
그 집은 여전히 그곳에 남아있으면서 누군가의 이야기를 간직하고 있을 것이다. 두 번째 이야기. 인터넷을 돌아다니다 보면 가끔씩 소름 끼치는 공포 이야기를 발견하곤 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이야기는 한국의 한 작은 마을에서 실제로 있었다고 전해지는 실화라고 주장되는 사건입니다. 이 이야기를 길게 풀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나중에 장수리의 괴담으로 불리게 된 사건의 시작을 다룹니다. 장수리는 강원도 깊은 산속에 위치한 작은 마을입니다. 인구 수십 명이 채 되지 않는 이 마을은 주로 농업에 의존하고 있었고 밖에서 온 낯선 이는 거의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외진 곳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어느 해 여름, 마을에서는 평소와는 다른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마을 중앙에 있는 작은 연못에서 종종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한 것입니다. 낮에는 새소리와 주민들의 일상적인 대화 소리로 조용했던 연못이 밤이 되면 사람의 울음소리 같은 것으로 가득 차곤 했는데 이 소리는 새벽이 되어서야 멎었습니다. 처음에는 몇몇 젊은이들이 호기심 반 두려움 반으로 이 이상한 소리를 탐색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발견한 것이라고는 어둡고 음산한 분위기뿐 정작 소리가 나는 원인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이상한 소문은 점차 퍼져나갔고 주민들 사이에서는 연못, 귀신에 대한 이야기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각종 설들이 오갔지만 대체로 옛날 연못 주변에서 안타깝게 생을 마감한 여인의 원혼이 깃들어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녀는 사랑했던 이를 기다리다 스스로 목숨을 끊었으며 그 한으로 인해 여전히 세상을 떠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전설 같은 이야기였다 해도 주민들은 밤만 되면 불안해졌고 자연스레 연못 근처에는 발걸음을 끊었습니다. 몇몇 젊은이들이 자극적인 것을 좋아하는 도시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퍼뜨렸고 결국 도시에서 몇몇 탐험가들이 이 소문을 듣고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이들 중 한 명인 수연은 방송 제작을 목적으로 장수리를 찾게 되었습니다. 수연은 카메라와 녹음 장비들을 챙기고 친구 두 명과 함께 장수리로 향했습니다. 낮에는 평화롭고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주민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취재를 하고 밤이 되면 연못 근처에서 녹음을 하며 신비로운 현상을 촬영하려 했습니다. 그 첫날 밤 수연과 그의 친구들은 연못 근처에 자리를 잡고 카메라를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밤은 어두워졌고 별과 달빛만이 그들의 유일한 빛이었습니다. 숲속엔 수많은 벌레 소리와 바람에 나뭇잎이 스치는 소리만이 간간이 들려왔고 의외로 처음에는 모든 것이 차분했습니다. 그러다 새벽 가까이 그리고 공기가 무겁게 느껴지기 시작할 때 이들은 그날 밤 처음으로 소문에 들었던 그 소리를 들었습니다. 마치 누군가 멀리서 슬프게 우는 듯한 소리였습니다. 소리는 너무나도 서글프고 애절해서 듣기만 해도 눈물이 핑 도는 느낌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두려운 마음보다도 그 소리가 주는 슬픈 감정에 압도당했습니다. 수연은 이 소리를 녹음하려 했습니다. 카메라 렌즈를 연못 쪽으로 돌리며 소리의 출처를 찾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장비가 갑자기 작동을 멈췄습니다. 배터리는 충분했고 기술적인 오류도 없는 상태였지만 카메라는 도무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당황한 수연은 친구들에게 다른 장비를 점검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그들은 한 가지 이상한 점을 깨달았습니다. 바람도 멈추고 벌레 소리도 사라지고 마치 세상이 멈춘 듯한 고요가 찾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요 속에서 울음소리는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직감적으로 그들은 무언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다가오는 것이 그들에게 위협적이라는 것을 잠재적으로 깨달았습니다. 수연의 친구 중 한 명이 짐을 챙기자고 소리쳤고 그 말에 세 명은 재빨리 장비를 챙겨 도망쳤습니다. 그들의 등 뒤로 연못에서는 물거품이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소리가 났고 마치 무언가가 물속에서 올라오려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도로로 돌아온 그들은 황급히 차를 타고 마을을 빠져나갔습니다. 그날 밤 이후 그들은 다시는 장수리 근처에도 가지 않았습니다. 장수리에 있었던 그 신비한 현상에 대해서도 침묵을 지켰지만 그 밤에 경험했던 그 소리와 감정은 오래도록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후일 수연은 이 경험을 글로 정리하여 인터넷에 올리면서 장수리 괴담은 더욱 널리 퍼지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이 이야기의 진실성을 의심하든 그렇지 않든 장수리는 그저 작은 마을에 머물지 않고 공포스럽고 신비로운 전설의 대상으로 남았습니다. 지금도 어딘가에서는 장수리의 그 연못에 얽힌 이야기가 회자되며 소름 돋는 공포썰로 인구에 회자되고 있습니다. 장수리가 실재하는지 그 연못에 진짜 원혼이 존재하는지는 확실치 않지만 이 이야기를 들은 이들은 그 슬프면서도 오싹한 이야기를 마음속에 새깁니다. 이처럼 장수리에서 선명하게 들렸던 그 울음소리는 여전히 사람들의 귓가를 울리고 있습니다. 그 소리가 진정 어디에서 난 것인지 그리고 왜 울렸는지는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 있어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여름 방학을 맞아 친구들과 함께 시골에 내려가게 되었다. 그곳은 우리 할머니의 고향으로 자연이 푸르르고 맑은 공기가 가득한 곳이었다. 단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전해 내려오는 소름 끼치는 괴담이 여러 개 있는 만큼 우리는 약간의 두려움 반, 기대 반으로 여행을 시작했다. 마을에는 저녁이 되면 아무도 가지 않는 오두막이 하나 있었다. 사람들은 그 오두막을 지날 때면 반드시 나무로 말을 걸듯 오늘도 조용하게 지나갑니다. 라고 중얼거린다 했다. 그곳을 지나치는 사람마다 몸이 아프거나 이상한 일이 생긴다는 소문이 돌았기 때문이다. 우리는 호기심에 그 오두막을 직접 가보기로 했다. 밤 열한 시쯤 달빛이 길을 은은하게 비추고 있을 때 우리는 손전등을 들고 몰래 집을 나섰다. 찝찝한 기운이 감돌았지만 서로를 격려하며 오두막으로 향했다. 오두막은 생각보다 더 낡고 음산해 보였다. 문에 다가가자 우리 중 한 친구가 떨리는 목소리로 오늘도 조용하게 지나갑니다. 라고 말했다.
그런데 그 말을 마치자마자 오두막 안에서 작은 소리가 들려오는 것이었다. 마치 누군가 낮은 목소리로 속삭이는 듯한 소리였다. 당황한 우리는 서로의 얼굴을 쳐다봤다. 들었어? 나는 속삭였다. 친구들도 고개를 끄덕였다. 호기심에 이끌린 우리는 오두막 현관에 나무 판자를 조심스럽게 열어봤다. 삐걱거림과 함께 완전히 열리자 충격적인 광경이 펼쳐졌다. 오두막 안에는 먼지와 거미줄이 가득하고 여기저기 낡은 가구들이 뒤엉켜 있었다. 그러나 한쪽 구석에서 불빛이 깜빡이고 있었다. 또 다른 친구가 손전등을 비추자 그곳엔 작은 상자가 놓여 있었다. 상자에서 나오는 불빛은 우리가 보던 손전등 불빛과 달랐다. 자연스럽지 않은 붉은색이었다. 갑작스럽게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무언가 엄청나게 잘못됐다는 본능적인 느낌이 들었다. 나는 다른 친구들을 쳐다보았고 모두가 같은 두려움을 느끼고 있음을 알 수 있었다. 하지만 상자에 대한 호기심이 두려움을 조금 이겨냈다. 친구 중 한 명이 상자를 열었다. 상자 안에는 낡고 삐뚤삐뚤한 글씨로 적힌 메모가 하나 들어있었다. 이걸 읽는 사람, 제발 조심해. 이곳에 있는 무언가가 당신을 보고 있다. 당신이 이곳을 떠나려고 할 때 그 무언가는 당신을 따라갈 것이다. 절대 혼자 있지 마라. 소름이 끼치는 메시지였다. 그런데 그때 뒤에서 기묘한 기척이 느껴졌다. 머리카락이 곤두서고 숨이 턱 막혔다. 뒤를 돌아보니 창문 쪽에 흐릿한 형체가 서 있었다. 형체는 분명 인간의 모습이었지만 얼굴이 보이지 않았다. 어쩐지 머리카락만 검고 긴 그리고 불길하게 흔들리고 있었다. 우리는 비명을 지르며 뒤도 안 돌아보고 오두막을 빠져나왔다. 돌아가는 길 내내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았고 집에 도착하자마자 문을 잠그고 서로의 얼굴을 확인했다. 그 누구도 방금 일이 무엇이었는지 설명할 수 없었다. 그 후로도 몇 번이고 상자와 형체에 대해 이야기하려 했지만 끔찍한 공포가 다시 떠오를 뿐이었다. 마치 이야기를 할수록 그 무엇인가가 우리에게 다가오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여름이 끝나갈 무렵 마을을 떠나기 전 할머니께 이 이야기를 물었다. 그러자 할머니는 무겁게 한숨을 쉬며 말씀하셨다. 옛날에 그 오두막에는 혼자 사는 노파가 있었단다. 사람들이 그녀를 외면했지. 어느 날 홀로 세상을 떠났고 빈집이 되었단다. 사람들이 그때부터 이상한 일들이 많이 생긴다고 했었어. 다시 서울로 돌아온 후 우리는 서로 그 이야기를 더 이상 꺼내지 않았다. 하지만 가끔씩 시골 밤하늘을 볼 때면 그 날의 공포가 떠오르곤 했다. 그리고 아직도 오두막은 거기에 있고 그 오두막을 지난 사람들은 여전히 오늘도 조용하게 지나갑니다 하고 말한다고 한다. 어쩌면 그 형체는 여전히 그곳에 남아 오두막을 찾아오는 이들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른다. 우리는 다행히 무사했지만 다음 사람은 장담할 수 없을 것이다. 그러니 당신도 그 마을을 방문하게 된다면 양쪽 어깨를 한 번씩 둘러보길 바란다. 그리고 오두막에 간다면 절대 혼자 가지 마라.